오코츠 유타의 영역전개가 큰일 난 이후 최근 주술회전 249화에서는 유타가 켄자쿠의 목을 베어버린 이후의 이야기, 그리고 유타가 드디어 스쿠나와 싸우는 장면이 남겼죠. 여기서 유타의 베일에 감춰져 있던 영역전개가 나왔죠. 그런데 이 영역전개가 진짜 치명적인 문제인 게 영역의 효과 같은 건 둘째치고 아무리 유타의 능력이 카피라고 하더라도 다른 만화의 기술을 가져와 버리면 어쩌자는 거? 유타의 이 영역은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의 주인공 에미야 시로가 쓰는 무한의 검제라는 기술과 매우 흡사한 모습이며 페스나 시리즈는 많은 오타쿠들에게 명작으로 불려지고 있는 작품이다 보니 이번 카피는 비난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아 보이네요. 안 그래도 카피 만화라는 프레임이 씌워져 있는 주술회전인데 이러한 행보는 참 안타깝습니다. 솔직히 유타는 그나마 욕을 먹지 않았던 호감캐인데 작가가 다른 만화 주인공의 기술을 그대로 베껴버린 탓에 싸잡아 욕을 먹게 생겼네요. 작가가 아주 갈 때까지 가는구나. 료이키 텐카이 무한의 검제.